예, 2024학년도 고3 3월 모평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여기다 쉬워 보여도 만점이 쉽지 않았던 까다로운 시험이라고 여기다 써놨는데요. 실제로 이번 그 모평 같은 경우는 거의 좀 나오는 얘기가 쉽다, 무난하다, 그래서 특별히 어렵지 않았다는 그런 얘기가 대부분이더라고요. 맞는 얘기입니다. 지금까지 있었던 기존의 수능 시험이나 평가원 모의고사에 비해서는 그냥 무난했던 게 맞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만약에 그냥 고3 친구들, 현재 고3 친구들 수업을 안 했더라면은 그렇게 말씀드릴 수도 있었겠는데요. 아마 현재 고3 친구들의 수준을 이제 생각해서 감안해서 그렇게 평가를 한다면은 만점 맞기가 그렇게 쉬운 시험만은 아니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 소개를 하자면요. 여기 대치동 의대 제조기 해서 <laughs> 여기 수능 수학 만점 보장 이렇게 제가 써놨는데요. <laughs> 요건 약간 과장 광고고요. 제 수업을 들으면은 좀 수능 수학 만점을 받을 확률이 좀 높아진다. <laughs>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이제 나오지만은 좀 제자들이 의대를 되게 많이 갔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올해 고3 수능 킬러, 준킬러 의대반 이렇게 있는데, 이건 좀 킬러 문제랑 준킬러 문제들을 같이 다루는 약간 좀 특별한 형태의 수업인데요. 올해도 역시 5월에 개강을 하니까 궁금하신 분께서는 좀 학원에 이렇게 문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이번 3월 모의 같은 경우는 어떠셨어요? 생각보다 그렇게 만점이 쉽지는 않았을 겁니다. 물론 이제 잘해서 만점 나온 친구들도 있겠지만은 당연히 만점 나올 거나 하나 정도 틀릴 거라고 생각했었는데 실제로 한 2개 이상 틀린다든지 아니면 조금 시험장에서 긴장한다든지 뭔가 좀 꼬여버리면은 서너 개씩 틀리는 <laughs> 이런 경우도 나왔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게 지금 고3 와서 첫 번째 시험이잖아요. 그냥 혼자서 공부할 때랑은 굉장히 틀립니다. 실제로 이제 수능 모의고사처럼 보는 시험이 처음이기 때문에 혼자 공부할 때랑은 전혀 다른 상황인 거를 아마 캐치하실 수가 있을 거고요. 아마 첫 번째 실전 경험이라는 면에서 좀 의미가 있었던 시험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laughs> 실제로는요, 아마 만점 받은 친구는 그래도 상당히 좀 잘하는 친구라고 할 수 있고요. 아마 하나 둘 정도 틀린 친구들이 좀 많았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올해 3월 모의 얘기하기 전에요, 작년 얘기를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작년에 6평이 약간 까다로웠었잖아요. 6월 평가원 모의고사가 약간 좀 까다로운 편이었었는데 갑자기 그냥 정부에서 킬러 문제를 안 낸다고 발표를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 킬러 문제 안 나오면 수학 너무 쉬워지는 거 아니냐 했는데 실제로 9월 평가원 모의고사가 진짜로 킬러 문제가 안 나오고 준킬러도 쉬워서 굉장히 좀 역대 가장 쉬운 난이도로 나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다들 뭐 이거 수학 안 해도 된다, 수학 조금만 해도 된다, 좀 다른 과목에 뭐 two 과목 그 과탐 two 과목이 중요하다 이렇게 해서 막 대혼란이 벌어졌었어요. 그 와중에서 좀 많이들 방심을 하고서 그런 상황에서 이제 실제 수능을 쳤는데요. 실제로 뭐 킬러는 없었다고는 하지만은 뭐 22번이나 내지는 뭐 29, 30 같이 거의 뭐 준킬러를 빙자한, 특히 뭐 22번 문제 거의 킬러 난이도로 <laughs> 시험이 나왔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많은 친구들이 좀 뒤통수를 맞듯이 그런 식으로 돼서 아마 좀 망친 친구들이 많았을 것 같습니다. 망친 친구들 실제로 많이 나왔었고요. 방심한 친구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수학을 탄탄하게 한 친구들은 또 만점도 많이 나왔고요. 그래서 좀 극과 극의 결과가 나왔는데 아무튼 제 경험상으로는 결국엔 뭐 킬러 문제가 안 나온다고 하더라도 뭐 준킬러는 당연하고 킬러 문제까지 좀 기출문제 중심으로 킬러 문제를 좀 탄탄하게 다진 친구들, 방심하지 않고 꾸준히 열심히 하면서 거의 최고 난도 문제들까지 풀어본 친구들이 결국엔 만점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하기보다는 좀 최악의 상황까지 생각해야 되는 게 맞구나 하는 걸 느꼈습니다. 자, 다시 올해 뭐 이번 3월 모의고사 얘기로 들어가면요. 사실 뭐 그렇게 어렵진 않았어요. 좀 약간 애매한 문제들은 있었는데 그렇게 뭐 킬러라고 틀릴 만한 문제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사실상 킬러 역할을 한 게 이제 29, 30번이었고요. 미적분 기준으로 29, 30번이었었고 앞에 13, 14번 같은 경우도 뭐 13번 같은 경우는 뭐 도형 문제가 나왔었는데 뭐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에요. 뭐 기본기가 충실하다면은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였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첫 번째 실전 모의고사다 보니까 아마 평소에는 그냥 이렇게 풀다가 이렇게 평소에는 별 문제 없이 풀다가 갑자기 막혀갖고 뭐 꼬이다 보면은 이거 어떻게 뭐 10번대에서 또 막히면 어떡하나 14번 간대 야 이것도 좀 뭔가 좀 쉽게 풀리진 않네 하다가 뭐 22번도 잘 안 되고 뒤에 미적분 시간 없어 못 풀고 하면은 갑자기 막 평소 생각도 못하게 막 2개, 3개, 4개씩 틀려서 이렇게 막 점수가 낮아지는 그런 경험도 처음으로 했었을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는 시험이 이번 시험이었습니다. 항상 제가 강조하는 게 뭐 이런 게 있어요. 원이 있고요. 여기 있고 현이 있습니다. 당연히 해야 되는 게 뭐냐면 당연히 해야 되는 게 여기서 수직이등분선을 긋는 거잖아요. 여기 수선 딱 그려서 당연한 접근법인데 시험장에서는 이게 안 보여요. 이게 말이 안 되는 건데요. 실제로 이게 시험장에서 잘 안 보입니다.
너무 당연한 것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경우들이 있어서 이런 기본적인 거는요, 시험장에서 생각을 하고 무슨 당황하고 이런 거랑 상관없이 좀 거의 뭐랄까, 몸에 체득한다고 해야 되나요? 반사적으로 나오게 알려줘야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계속 하는 게 킬러 문제들, 준킬러 문제들 아이들한테 풀게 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풀어주고 이런 과정에서 접근법을 굉장히 중요시하게 생각하는데요. 이런 특히 도형 문제 같은 경우는 가장 기본적인 접근법 같은 경우 이번에 13번도 마찬가지죠. 평소에 완벽하게 몸이 바로바로 반응하도록 체득해두지 않으면은 시험장에서는 갑자기 그냥 당황할 수가 있고, 그 당황하면 13번 문제 같이 한 문제가 아니라 뒤에 있는 문제들까지 연쇄적으로 좀 <laughs> 틀리거나 시험 전체가 꼬여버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런 접근법들을 평소에 좀 완벽하게 체득해 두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14번도 좀 약간 쉽진 않았어요. 근데 이제 교육청에서 나온 실제 해설지 보면은 모든 경우의 수를 갖다가 이렇게 <laughs> 카운트하게 되는데 그럴 필요는 없고요. 좀 적당히 약간 찍기 추론 형식으로 간단간단하게 될 만한 것들만 해서 몇 개만 해보면 되는 문제였습니다. 근데 이것도 다 좀 전체를 갖다가 완전 무결하게 풀려고 하면은 조금 시간이 많이 드는 문제였어요. 그다음에 15번 수열 문제는 좀 쉬웠고요. 그 뒤로 22번 문제 같은 경우는 예전 평가원 2000년대 초반에 나왔었던 평가원 기출과 유사한 문제였었는데요. 내신에도 많이 나오는 그런 유형이기 때문에 22번 치고는 그렇게 어렵질 않았던 것 같습니다. 사실 공통 부분은 그닥 어렵지가 않았어요. 자, 그 다음에 미적분도 23번부터 27번까지는 그냥 무난한 계산 문제였고요. 28번 같은 경우도 약간 고1 수학 느낌이 나는 문제였었는데, 해석기하죠. 그래서 이것도 그냥 그림 그려주고서 나오는 대로 풀면 됐습니다. 자, 29번, 30번이 약간 좀 문제였었는데 그렇게까지 어려운 문제라고는 할 수 없었지만은 29번 같은 경우는 그래도 계산이 좀 복잡한 편이었었고요. 그다음에 30번 문제는 30번 문제도 역시 그래프 모양에 따라서 경우를 나눠줘야 되는 문제였었는데 사실 꼭 그렇게까지 경우를 나눌 필요는 없이 그냥 그래프를 그려주고서 GN 플러스 1이 GN보다 작다는 약간 가정을 세워주고서 그렇게 풀면은 좀 간단하게 답을 구할 수가 있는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14번 문제 같이요. 이번 30번 문제도 그렇고 모든 경우를 다 생각해 주는 것보다 약간 추론하거나 약간 찍는 식으로 이렇게 하면은 되겠지 해서 그렇게 약간 논리 비약을 통해서 건너뛰는 그런 프로세스가 통하는 게 이번 시험이었었고요. 대부분 평가원 문제나 수능 문제는 그런 식으로 해서 답이 나와서 논리적으로 크게 문제가 없으면 그게 정답이 맞습니다. 그런 면에서 이번 3월 모의고사는 좀 괜찮게 낸 시험이었던 것 같고요. 전체적인 난이도는 29번 계산 좀 복잡하거나 30번 문제 조금 그래프 그리는 거에서 추론을 통해서 결론을 좀 약간 논리 비약을 통해서 도출해내는 그런 작업들이 조금 어렵긴 했었지만 사실 어려운 시험은 아니었죠. 다만 말씀드렸다시피 쉬운 시험이었다, 어려운 시험이 아니었던 거랑 본인이 이제 실제 시험장에 가서 문제를 풀어서 만점을 맞는 거는 완전히 다른 얘기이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좀 만점을 맞기에는 좀 까다로운 시험이었다. 특히 고3 학생들 같은 경우는 처음 이런 실전 시험이었었기 때문에 아마 조금 여러 가지로 생각지도 못한 빵꾸라든지 혹은 진짜로 난 다 맞았는데 3점짜리를 계산을 틀렸다든지 해서 좀 생각지도 못한 계산 실수 같은 걸로 좀 만점이 안 나온 경우도 꽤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 5페이지 이제 보시면요. 이제 제 수업에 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기본적으로 이겁니다. 이번에 시험 보시면 이번엔 그래도 어려운 시험은 아니었어요. 제가 만점 나오긴 좀 까다로웠을 수도 있다고 말씀드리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역 고3 친구들도 만점은 꽤 있었을 거고요. 이번에 근데 만점이 좀 안 나온 친구들 입장에서는 아, 이거 나중에 집에 가서 풀어보니까 다 풀리는 건데 이걸 내가 왜 틀렸지 이런 경우가 있었을 텐데, 항상 말씀드리는 게 시험장에서와 그 다음에 집에서 혼자 공부할 때의 상황은 완전히 틀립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이런 방법을 써요. 보통 현역 학생들이 수능 시험장에 갈 때, 수능 시험장에 가기 전에 한 120 정도 공부를 하고 들어갑니다. 근데 문제는 실제 수능에서는 수학 기준입니다. 80에서 90점 정도가 떠요. 근데 그나마도 또 여기다가 빵꾸가 뚫리면은 더 떨어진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나마도 빵꾸가 뚫리고요. 근데 제가 지금까지 수업을 해보고 아이들 가르쳐보면 한 200 이상을, 200 이상을 좀 준비를 시켜야지 좀 확실한 만점이 뜨더라고요. 그래서 제 수업은 현역 고3일 때 좀 약간 빡세게 킬러 문제에다가 준킬러 문제까지 좀 약간 이렇게 체계적으로 돌려서 한 200 이상을 준비하는 걸 목표로 합니다. 그래야지 좀 확실한 만점이 나오지, 일반적으로 한 120 정도 공부하면은 좀 잘 보면 만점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데, 보통 아이들이 실제 수능 시험장에 들어가면은 실력 발휘가 잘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사실 어떻게 보면은 200 정도를 준비를 시켜도 좀 당연히 만점이 나올 줄 알았던 친구들 같은 경우도 시험장에서 뭐 앞에 국어에서 말린다든지 아니면 좀 이렇게 시험장에서 당황을 한다든지 긴장을 너무 해버리면은 오히려 또 이렇게 실력 발휘가 안 되는 경우도 있어서, 그래서 준비는 최대한 시킬 수 있을 만큼 시키는 게 좋다는 게 좀 제 생각이고요. 그래서 좀 그렇게 단단히 준비를 시키면은 좀 만점 나올 확률이 많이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여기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최신 출제 트렌드 완벽 반영해서 수능 수학 만점 보장 이렇게 썼는데 만점을 보장하지 못하겠죠. 약간 과장 광고인데 만점 나올 확률을 좀 제가 높여드린다 이 말씀이고요. 그 다음에 아무래도 킬러보다 좀 준킬러 위주로 지금 돌아가는 것 같아서 물론 근데 킬러 문제까지 다 풀어야지 좀 점수가 나오는 거는 작년 수능에도 확인이 됐겠지만, 그래서 약간 준킬러 위주로 올해 교재는 좀 재편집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동네 보통 수학 수업들이 지금 많이 수학 수업을 들으실 텐데 보통 보면은 굉장히 많은 문제들을 풀잖아요. 지금도 계속 문풀 위주로 돌아가고 있는데 이제 이게 지금 6평 지나고 9평 지나고 수능 때 가면은 이제 6평 대비니 9평 대비니 파이널 하면서 점점 더 많은 문제들을 풀거든요. 근데 문제가 기존 이러한 수업들의 문제점이 틀리는 건 계속 틀리고 맞는 건 계속 맞습니다. 오답은 계속 쌓이고 계속 이렇게 문제집 수는 늘어나고 학원 교재들은 엄청나게 늘어나고 자료들은 늘어나는데 뭔가 맞는 건 맞고 틀리는 건 틀리고 오답 체크가 제대로 안 돼요. 그 상황에서 계속 자료들은 학원에서 받은 그런 자료들은 쌓여가면서 그렇게 이제 진행이 되는 동시에 체크가 안 되면서 진행되는 동시에 점점 시간이 이제 지나면서 아예 손을 안 댄 학원 교재들, 조금 풀다가만 그런 학원 교재들도 <laughs> 결국 늘어납니다. 그래서 수능 끝나고 나면은 이만큼이 쌓여 있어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현역 때 그렇게 뭔가 이렇게 많은 자료들로 해서 공부를 했는데 막상 수능 수학 시험을 보면 점수는 안 좋고 좋지 않고 문제는 뭔지 모르겠고 좀 이런 현상들이 매년 반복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오히려 좀 이걸 문제를 조금 적게 풀더라도 좀 제대로 풀자, 그 다음에 푼 문제에 대해서는 좀 제대로 이렇게 해석을 해주자 해서 그런 식으로 저는 수업을 진행하고 있고요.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수업 시간에 주는 문제든 숙제든 일단 나간 자료는 100% 완벽하게 풀어줍니다. 그 다음에 약간 이번 3월 모의고사에서도 그랬고 작년 6구 평가원이나 수능에서도 그렇지만은 그러한 평가원 스타일의 문제들은 약간 직관적 풀이나 한 줄 풀이 같은 걸로 시간 단축할 수 있는 스킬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최대한 좀 간단한 방법으로 푸는 그런 노하우도 전수를 하고 있고요.
예, 문제 조건을 만족하는 그래프를요, 그래프 개형을 문제를 보자마자 유추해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그래야지 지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게 뭐 13번 문제라든지 뭐 14번 문제 같이 앞에 부분에 있는 10번대 초반대 문제에서 바로바로 보이지 않으면 사람이 당황을 하게 되거든요. 근데 그 당황을 하게 되면은 거기서만 끝나는 게 아니고 상당히 뒤에 있는 뭐 미적분 문제라든지 그런 준킬러 문제 22번 문제라든지 영향 미쳐서 좀 <laughs> 점수가 전체적으로 하락하게 됩니다. 그래서 보자마자 바로 이 접근법, 그래프 그리고 보조선 긋고 도형 문제 같은 경우는 바로 보여야 되는데 그걸 좀 볼 수 있게 지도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풀이 과정이 너무 장황하고 복잡해서 뭐 그런 친구들 같은 경우도 너무 이렇게 풀이 과정이 긴 경우는 점수가 좀 안 나올 수가 있어요. 시간이 부족해서. 그래서 그런 친구들 같은 경우는 좀 풀이 과정을 간략하게 하는 그런 훈련을 시켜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킬러 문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킬러가 안 나오고 준킬러 위주로 돌아간다고 해도 실제 수능 시험을 보면은 킬러까지 완벽하게 돌린 친구들이 점수가 확실히 만점이 나왔어요. 근데 문제는 이제 아이들이 이제 고3 모의고사를 보고 이제 첫 번째 이제 내신을 보고서 이제 6월, 9월 평가원 시험을 대비하는 그런 단계인데 아직까지 예전에 나왔던 좀 어려웠던 시절에 수능 이런 미적분 킬러 문제들을 혼자서 풀기는 좀 굉장히 힘이 듭니다. 그래서 그러한 문제들을 접근법 같은 경우를 접근법부터 중간 계산을 통해서 답을 도출하는 거를 아무래도 혼자 하긴 힘드니까 좀 많이 이렇게 제가 자세하게 좀 가르쳐 줍니다. 그래서 뭐 그냥 지금 너무 당연한 얘기들을 하고 있어요. 뭐 기본에 충실한 수업하고 그 다음에 이제 바로바로 체크를 하기 때문에 계산 실수를 방지해주는 그런 또 수업 스타일을 유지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뭔가 열심히 학원도 다니고 자료는 쌓이는데 점수는 나오지 않고 빵꾸는 그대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계속해서 뭔가 공부 양은 늘어나고 교재도 쌓여가고 뭔가 많이 하는데 오답 체크는 제대로 안 되고 맞는 건 맞고 틀리는 건 틀리고 빵꾸는 계속 떼워지지 않는 그런 부분을 보완하는 역할을 제가 수업 시간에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페이지 보시면 뭐 본 수업 목적은 현역 때 무조건 수학 만점 맞기라고 돼 있는데요. 이거 간단히 이거예요. 이게 의대 입시 같은 경우는 무조건 수학 만점을 찍고 들어가야 되는, 뭐 당연한 얘기죠. 수학이 쉽든지 어렵든지 간에 무조건 수학 만점을 찍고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봤더니 다른 과목들을 그럭저럭 보고서 수학 만점을 찍으면은 그래도 의대 입학이 되더라고요. 어떤 식으로든 의대엔 들어가는데 뭔가 지금 수학을 망하는 경우는 다른 과목을 어느 정도 본다고 하더라도 좀 그해 입시는 실패 하게 됩니다. 근데 문제는 또 수학 때문에 이렇게 해서 재수를 했는데 또 다음 예를 들어서 다음 뭐 예를 들어서 재수해갖고 <laughs> 수능을 봤는데 이번에 또 수학은 만점 받았는데 뭐 다른 과목을 망친다든지 하면 또 결국 삼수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좀 뭐랄까 운이 좀 트이면은 현역 때 수학의 과목을 굉장히 잘 보고 수학까지 만점 맞으면은 그해 입시를 끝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제 수업은 수학 만점 맞을 확률을 굉장히 높여드리는 수업이다. 그래서 뭐 기존에 수강하는 수업들이 있을 텐데 그 수업에다 제 수업을 추가하면은 상당히 좀 수능 수학에서 만점 맞을 확률이 대단히 높아지고, 그럼 당연히 현역 때 의대에 들어갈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겠죠. 그래서 그걸 목적으로 하는 수업입니다. 그래서 여기 뭐 아까 말씀드렸던 그 얘기들을 그대로 다시 써놨고요. 뭐 킬러, 준킬러 문제를 실전 문제풀이를 통해서 빵꾸를 메우고요. 그 다음에 좀 이렇게 짧게 짧게 문제를 주고서 킬러, 준킬러 문제들을 주고서 그 다음에 바로 이렇게 접근법을 보고 그 다음에 최적풀이로 풀어주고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또 새로 문제들을 주고 또 접근법과 최적의 풀이를 찾는 그런 프로세스들을 좀 짧게 짧게 끊어서 해줍니다. 그래서 요 노하우인데요. 좀 적응한 친구들은 굉장히 좀 점수가 빨리 오르더라고요. 그래서 뭐 제 수업이 맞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점수는 굉장히 좀 <laughs> 빨리 오를 수가 있다. 그리고 수학에 좀 자신 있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제 수업을 통해서 수학 실제 실전 수능 수학에서 만점 맞을 확률이 굉장히 높일 수 있다. 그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 페이지에 제가 써놨는데요. 단 한 문제를 풀더라도 실전 같은 상황에서 제대로 풀고 완벽하게 풀자. 철저하게 실전과 가까운 시뮬레이션과 트레이닝을 반복해야지 실전에서 고득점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옛날에 어려웠던 수능 시절에 뭐 킬러, 준킬러 문제들까지 다양하게 모두 풀어주는 게 좋고요. 실제로 현재는 뭐 이제 킬러는 안 나와, 옛날처럼 어려운 수능 시대는 끝났어, 준킬러 위주로 들어가니까 그냥 쉬운 문제들만 풀어봐도 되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은 벌써 작년에 그런 친구들이 있었어요. 지금 재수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작년에 좀 약간 오버스럽게 예전에 출제되었었던 좀 약간 그런 어려운 수능 시절에 킬러 기출문제까지 다 풀어본 친구들이 결과적으로 수능 봤더니 만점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문제들도 좀 다 풀어봤으면 좋겠고요. 뭐 대부분 학원들에서 기출 분석을 소홀히 하고서 그냥 많은 양의 신규 컨텐츠들만 막 이렇게 던져주고서 못 풀어도 그냥 넘어가는 게 매해 반복이 되는데요. 사실 이런 신규 컨텐츠들도 뭐 중요하지만 저도 신규 컨텐츠들 항상 개발하고 또 신유형 문제들 만들어서 해서 주지만은 어쨌든 간에 제 수업에서는 이 기출 문제들 있잖아요. 그동안 수능 쌓인 기출 문제들. 요걸 기본적으로 마스터를 하고서 그 다음에 신유형 문제들을 풀자고 하는 그런 시스템이기 때문에 일단 이런 뭐 새로운 컨텐츠, 신규 컨텐츠 이런 거에 너무 좀 빠져갖고 좀 기출문제를 소홀히 하지 마시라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아무튼 이런 제 수업에서는 킬러 준킬러 기출문제들을 충분히 한 그 베이스를 깔고서 그 다음에 이제 신유형 문제들 다루고, 그 다음에 뭐 저도 상당히 많은 양의 문제들을 다루지만은 어쨌건 간에 한 문제를 풀더라도 좀 제대로 풀고서 적어도 제가 이제 배부한 문제에 대해서는 100% 완벽하게 마스터를 시키고 AS를 해주고 넘어가자. 이게 지금 제 수업 방침이기 때문에요. 아마 현재 같은 이런 뭐 킬러가 없어지고 준킬러 위주로 돌아가는 그런 수능 출제 경향에서는 오히려 저와 같은 수업 방식이 훨씬 만점 나오긴 좋더라고요. 자, 근데 밑에 뭐 수준별 수업 활용 방법이라고 있습니다. 수학 좋아하고 어려운 문제 푸는 거 좋아하는 학생들, 수학 잘하는 친구들은 다 맞습니다. 그냥 제 수업은 거의 다 맞더라고요. 그다음에 이제 킬러 문제를 아직 손을 못 대거나 거부감 있는 친구들은 뭐 접근법 찾는 훈련하면서 부담이 없어요. 왜냐면 못 풀어도 제가 바로바로 풀어주기 때문에 짧게 짧게 문제를 준 다음에 아예 그냥 어떻게 할지 접근법을 모르는 친구나 손을 대지 못하는 친구들도 그냥 따라하면 됩니다. 초반에는 그냥 제가 다 풀어주기 때문에요. 고민 좀 하고 이것저것 해보다가 모르면은 그냥 제가 풀어줄 때 따라하면 돼요. 해설지도 다 제가 제공하기 때문에 최적의 풀이법, 가장 접근법부터 가장 효율적인 접근법부터 최적의 풀이법까지 제가 다 해줍니다. 그래서 그걸 계속 이제 고민하고 부담 없이 고민하고 제가 이제 풀어줄 때 보고 그걸 갖고 복습하고 이걸 반복하다 보면은요, 요즘 같은 경향의 뭐 수능 수학 시험 같은 경우는 거의 뭐 아주 수학을 잘하지 않더라도 확실히 만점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뭐 조기에 수업을 수강하면은 좋은 거는 뭐 막판으로 갈수록 시간이 부족해지고 뭐 다른 과목도 해야 되고 마음은 급해지고, 이제 5월에 일단 개강을 하는데 벌써 한 7월, 8월, 9월만 가더라도 뭐 다른 과목에다가 굉장히 머리가 복잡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개강할 때 수강하는 게 제일 좋고요. 뭐 시간도 부족하고 압박도 심해지고 머리가 점점 복잡해져요. 그래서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준킬러 비중을 업했고요. 요새 출제 경향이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뭐 실전에서 생길 수 있는 모든 변수와 돌발 상황에 대응 가능하도록 훈련을 시켜줍니다. 그래서 수학 실력 뛰어나지만 계산 실수가 많아서 점수가 안 좋은 학생, 이런 친구 같은 경우는 계산 실수 완벽하게 잡아주고요. 실제로 역대 뭐 그냥 매년 이런 친구들이 있습니다. 정말 잘하는데 계산 실수를 해갖고 항상 그냥 계산 실수를 한두 개씩 틀린 친구들이 있어요. 그래서 정말 잘하는데 뭐 6월 평가원도 뭐 92, 뭐 9월 평가원도 96, 뭐 이렇게 나서 계산 실수를 계속 하는데, 제 수업을 통해서 뭐 처음으로 만점 받아본 게 수능이다 이런 친구들이 항상 나왔습니다. 그리고 실제로는 뭐 의대를 갔고요.
그다음에 뭐 모의고사 수학 점수 잘 나오지만 뭐 이번 3월 모의고사도 만점 나왔는데 뭔가 좀 불안하다. 실제 이번 3월에 수학을 내가 만점을 받았지만은 진짜로 실제 수능 시험에서 확실한 만점을 받을 수 있을까 좀 의문스럽고 불안한 친구들 같은 경우도 제 수업을 통하면 아마 6, 9 수능 때 다 만점을 찍을 수가 있을 겁니다. 그다음에 오히려 그다음에 이제 킬러 문제 뭐 거부감 있어하고 공부 욕심은 있는데 좀 자신감이 부족하고 손을 못 대겠다 이런 친구들도 말씀드렸다시피 부담 없으니까요. 부담 없이 그냥 접근하고 접근법 해서 그냥 혼자 풀어보고 그다음에 제가 풀어주는 걸로 따라하면 되니까 괜찮고요. 그다음에 뭐 다른 과목 모두 퍼펙트하게 나오는데 수학 점수만 안 나오는 학생, 굉장히 공부머리도 있고 열정도 있는데 뭔가 수학만 꼬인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친구들도 뭐 제 경험상 봤을 때 제 수업이 맞으면은 굉장히 수학까지 완벽해져서 이제 수능 수학 만점을 받고서 의대를 가더라고요. 그다음에 이제 뭐 풀이 과정이 지나치게 길고 장황해서 항상 시간이 부족하고 직관적 풀이를 못하는 친구들인데, 이런 친구들 같은 경우도 제가 좀 굉장히 간략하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풀이 과정을 장황하게 다 할 필요는 없고요. 뭐 예를 들어 이번 3월 모의고사 같은 경우도 교육청 모의고사 기본 답안지가 있잖아요. 해설지가 있는데 제가 볼 때 너무 길어요. 뭐 한 20줄, 뭐 30줄 이렇게 되는데 실제로 실전에서는 5줄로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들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좀 이렇게 너무 풀이 과정이 장황하고 그 과정에서 뭐 좀 계산 실수도 하고 꼬여서 3000% 가다가 막 꼬여서 막 답이 안 나오고 이런 친구들 같은 경우는 상당히 좀 간결하게 짧게 풀이 과정을 20줄에서 한 5줄 정도로 줄이는 그 작업을 통해서 굉장히 정답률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 이제 그 3월 모평 분석하고요. 그다음에 제 수업에 대해서는 요 정도로 이제 소개를 드리겠고요. 그다음에 이제 5월에 개강을 하니까 <laughs> 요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학원으로 연락을 주시면은 수업에 대해서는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지만요, 기존에 뭐 듣는 수학 수업에다가 제 수업을 추가를 하면은 그럼 굉장히 좀 실제 수능 수업에서 실제 수능 수학 시험에서 만점 맞을 확률이 높아지고 수학을 만점을 받으면 입시가 되게 쉬워집니다. 그래서 뭐 제 수업을 들으시란 얘기고요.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